안녕하세요. 대전정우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페이퍼블레이드를 가지고 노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그립을 잡고 이렇게 돌리면 돼요.
그 팽이 이름은 뭔가요?
이 팽이의 이름은
어떻게 보여주세요. 이 팽이 이름은 뭔가요?
스톤콜드예요.
스톤콜드요. 그리고요.
그리고 이 팽이는 그라운 킹이에요. 그리고 이 팽이의 이름은 어쌔신이고요. 이 팽이의 이름은 트로피컬 슬래셔예요. 이 팽이 이름은 피라미드고요. 이 팽이 이름은 나이트 위치예요. 그리고 이 팽이의 이름은 모탈 포이즌이에요. 그리고 이 팽이 이름은 카오스 팬텀이에요. 그리고 이 팽이도 카오스 팬텀이에요. 이 팽이의 이름은 체크메이트예요. 이제 이 팽이의 이름은 그리고 이 팽이의 이름은 체리 블라썸이에요. 이제 팽이 돌리기를 시작해 볼게요. 먼저 하나씩 이번에는 체크메이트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체리 블라썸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나이트 위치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카오스 팬텀. 이번에도 카오스 팬텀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트로피컬 슬래셔를 돌려볼게요. 얘는 원래 잘 도는 특성이 있어요. 다 돌려봤습니다.
배틀?
이번에는 종이팽이 배틀을 해볼게요. 아빠 하나 골라. 은색, 아빠 은색. 아빠 여기 끝에다가 돌리면 돼.
하나, 둘, 셋. 오. 트로피컬. 하나, 둘, 셋. 오. 하나, 둘, 셋. 오. 마지막 배틀.
마지막 배틀입니다.
오, 정우가 이겼다.
이번에는 한 번 더 돌려볼게요. 아니, 이거 지금 돌리는 거야.
그리고 다음 팽이는 체리 블라썸입니다. 그리고 어쌔신. 그리고 피라미드. 그라운킹. 체크메이트. 그리고 모탈 포이즌. 카오스 팬텀. 스톤콜드. 트로피컬 슬래셔. 오늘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